이제 다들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이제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고 어떤 방식으로 볼링을 쳐야 되는지 기초적으로 이제 조금씩 알았잖아? 알았는데 이거를 복습한다 생각하고 한 번씩 굴려보면 내가 만약에 잘못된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조금 더 수정해야 될 부분들이 있으면 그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씩 설명을 해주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네.
자, 그러면 우리 클라라. 항상 언니부터야. 응? 자, 언니부터 원래 했던 걸 하는데 한 가지 조금 더 바람이 있다면 조금 더 편안해졌으면 좋겠어. 내 몸이 편안해져야 볼도 편안하게 갈 수가 있다.
네.
그거 기억하고 자, 편안하게 한번 해봅시다.
네.
둘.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자, 지금 이제
네.
자리가 지금 1번 핀이 남았잖아. 3번 핀만 맞췄지.
네.
자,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될까?
타겟을 바꿔요.
자, 타겟을 바꿔야 되겠지.
네.
그러면 첫 번째로 타겟이 바뀌면 내 피지컬과 퍼스널은 같다고 하더라도 피지컬이 같이 바뀌어야 돼. 자, 그거 생각해서 한번 수정한다 생각하고, 라인 수정한다 생각하고 편안하게 한번 나와볼게.
타겟을 그럼 앞으로 당겨야 돼요? 타겟을 당겨야 돼요?
스탠스를 이동을 해.
스탠스만.
타겟을 그대로 둘 거면 스탠스하고 이게 피지컬을 오히려 더, 퍼스널을 오히려 더 좁혀야 되겠지. 라인이 만들어지려면 그렇게 만들어지든가, 아니면 타겟과 퍼스널을, 타겟과 피지컬을 같이 이동을 해야 되겠지. 그러면 스탠스도 같이 이동을 해야 되겠지.
안쪽으로?
지금 얇았잖아. 그러니까 지금 거리가 안 맞았잖아.
네.
그러면은 더 올려야 되겠지. 올리고 브레이크 더 당기고. 어?
제가 사실
올리고 브레이크 더 당기고. 어?
제가 사실 아까 겉어 했잖아요. 그래서 스탠스를 당겼거든요, 안쪽으로. 그래서
거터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야 돼.
안 맞았나 봐요.
그러면 자, 라인을 정확하게 잡아야지.
그래서 얇았던 거예요.
줄을 내 몸이 가야 돼. 어? 내 몸이 그쪽으로 향해져 가야 돼. 편안하게 가, 편안하게. 간단하고 쉽게. 자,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오케이, 잘 갔어. 잘 갔는데,
안쪽 미스.
왜 안쪽 미스를 한 줄 알아?
아까 두려움 때문에. <laughs>
바로 내가 거터를 했다라는 두려움이 먼저 앞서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안쪽에 따라가.
맞아요.
그럴 필요가 없어.
심리적 압박.
어? 압박감이 생긴다는 것은 내가 자신이 없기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
제가 밑장을 안 써봐가지고 밑장에서 안 던져서 너무 그게 어색해요.
그런데 모든 레인에 내가 맞춰야지, 내가 레인에 맞춰야지, 레인이 나한테 맞출 수는 없거든.
네.
그지? 뭐 안쪽, 바깥쪽, 뭐 여러 군데를 다 쓸 수 있어야지. 자, 자신있게 커버하고, 자신있게.
오.
1, 2, 3. 그렇지.
이야. 아, 깜짝이야.
<laughs> 자, 지금처럼 스윙을 하는데 그냥 한 방에 싹 가버리는 거야. 어? 왜? 그게 바로 자신감이거든. 내가 스윙이 다 잘 들어봐. 내가 스윙 여기서 다 끊겼어. 이거는 자신감이 없으니까 내가 갈까? 라는 못 믿어움 때문에 내가 이렇게 쪼는 거야.
네.
쫄 필요가 없어. 그냥 가. 알았지? 자, 한 번만 더. 자신 있게 가는 거야. 자신 있게.
네.
화이팅!
볼링의 실력은 자신감으로부터 나와. 1, 2, 3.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잘했어. 자, 간단하지? 지금 스윙을 약간 안쪽에다가 미스를 했어요. 왜 안쪽에다 미스했냐? 아직까지 내 머릿속에서 두려움이 남아있는 거야. 두려움이 남아있다는 것을 버려야 돼. 내 거를 계속 가지고 있는 걸 버릴 줄 알아야 새로운 걸 받아들일 수가 있어. 스케치북에 도화지에 그림이 가득 차 있는데 내가 그릴 자리가 없으면은 못 그리는 거지. 그러면 자리를 지우든 아니면 다음 장을 넘기든 자리를 만들어줘야 되겠지. 그 자리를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지? 응? 자, 오케이. 잘했고.
잘했고, 우리 다음에는 우리 시윤이가 한번 해볼까?
근데 이거 빼고 할까요?
아대 빼.
네.
시윤이 아들 빼고 해요?
시윤이는 그렇지.
오늘 하체 했거든요.
아.
시윤이는 뭐가 제일 문제였다고?
뭐랬다고?
하체.
하체 바운스 바운스.
그렇지. 하체 힘을 제대로 사용을 못했던 거지.
네.
그러다가 보니까 상체 힘만 썼던 거잖아.
네.
이거를 하체로 이동을 시켜주는 거야.
네.
여기에 힘을 빼고 하체로 이동을 시켜주는 거야. 어? 아까 했던 대로 내 몸이 통통 튀듯이. 맞지?
근데 타겟팅 무시하고 그럼 여기 하체만.
지금은 타겟팅을 무시해도 상관없어.
네.
타겟팅은 나중에 하는 방식을 가르쳐줄게.
네.
어? 일단 내 몸을 먼저 만들자. 응?
대답 되게 잘해.
응. 네. 네. 네.
대답은 1등이야.
맞아. 아야.
대답이라도 잘해야지.
아, 그건 맞아요, 언니.
대답 안 하면은 답답해.
대답 잘해야 돼.
준비.
화이팅!
자, 준비하는 동작. 그렇지. 그랬을 때 내 몸이 위아래로. 오케이. 잘했어. 그런 식으로 한번 흔들어 보고. 시작. 1, 2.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는데 지금보다 한 번 더 해보는데 지금보다 좀만 더 부드럽게 가보자.
네.
지금도 약간 내가 막 나가려고 하는 힘이 더 크거든? 나가는 것보다 내 밑으로 떨어뜨리는 거야. 계속 내 몸을 계속 떨어뜨릴 줄 알아야 돼.
네.
자, 다시 한 번만. 타겟팅, 핀 넘어가는 거 다 무시하고 내 몸을
네. 네.
자, 흔들어보고. 그렇지. 그렇게 흔들어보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오케이. 잘했어.
와우. 오!
자, 잘했는데 한 가지가 빼먹었어. 뭐가 빼먹었을까?
확인하는 거.
그래.
아.
끝까지 던지고 바로
던지고 바로 돌아봐.
<laughs>
돌아보는 게 아니라 끝까지 내가 어떻게 쳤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겠다. 다시 한 번만.
네.
시윤이는 코치님을 확인해요. <laughs> 코치님의 표정을 확인해.
아, 그래?
맞아.
네, 볼을 확인 안 해요.
아, 바로 그냥 코치님 보는데요?
던지고 바로 코치님 확인.
본인을 확인해.
화이팅!
아. 자, 편안하게. 그렇지. 준비 동작하고 다 해보고. 그렇지. 그렇게 힘 빼고 나가는 거야.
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아이고야. 근데 왜 또 확인을 안 내?
확인했어요. 근데 안 맞았어요.
확인했어? 안 맞았어?
네.
그럼 한 번만 더 해볼까?
네.
화이팅!
자, 마지막으로 기회를 줄게.
언니 울 것 같아.
어?
울 것 같아.
울 것 같다고?
<laughs>
울 것 같이 웃고 있어.
나 이렇게 웃고 있는데?
나라야, 방금 웃어줘.
<laughs>
계속 나를 확인한대잖아.
저 엄청 웃고 있어요, 지금.
시은아,
네?
내 몸이 밑으로 쭉 떨어져. 그리고 여기에서만 힘을 주는 거야. 얘네들은 힘이 안 들어가. 나는 그냥 그대로 가기만 하면 돼. 알았지?
네.
응? 편안히.
왜? 왜?
자, 편안하게 내 몸이 툭, 툭툭 떨어지게.
나 아무 말 안 했는데.
네? 1, 2, 3.
정확했어요. 예!
잘했어. 잘했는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
일관성 있게 해야 된다고.
그렇지. 유지를 잘해야 되겠지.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니?
연습.
연습.
그리고 식생활에서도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응? 항상 생각을 많이 하고.
네.
어? 다음 시간에 만약에 이게 제대로 안 돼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
그럼 시윤이가 간식 쏘는 걸로.
오!
오케이. 그러면 연습이 제대로 안 돼 있으면은 시윤이가 간식을 쏘는 걸로 하자.
그럼 연습 잘 돼 있으면 코치님이 쏘는 걸로?
잘 돼 있으면 내가 쏠게.
우리 그냥 가만히 있어도 좋은 거네요, 언니.
게이드.
자, 오케이. 수고했어.
오케이!
자, 다음 우리 또 다른 총체적 난구 우리 가연이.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옷이 조금 불편해가지고 좀 그랬던 것 같아요. 후드를 입고 한번 하면은 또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 뭔가 핑계 아닌 핑계?
굳이 여기다 후드를?
아, 네. 아, 그냥 핑계 아닌 핑계?
굳이?
핑계 아닌 핑계? 비교만 몇 명인가요?
더 걸리적거릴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맨날 후드 입고 하잖아요.
아니,
코치님 표정 봐요.
그지? 굳이? 아니, 왜? 굳이?
아니요, 이게 좀 뭔가 다를 것 같아요. 뭔가 내 몸을 감싸는 뭔가.
그래.
아니, 굳이?
<laughs> 그래, 뭐 본인이 편안함을 가질 수가 있대잖아.
바지를 입는 것도 아니고?
네, 패션을 포기했습니다.
어?
패션을 포기했어요.
심리적 안정감?
아우, 가연 씨 후드티도 귀여운 거 입었네.
가연아, 리듬 어떻게 타야 된다고?
하나, 하나, 둘, 셋, 넷.
그런 식으로 리듬 타는 거야. 자, 준비.
시작. 그렇지. 잘했어. 한 가지 지금 잘못된 게 있어.
아, 진짜.
잘못된 게 다리가 착지가 이런 식으로 그대로 반듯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틀어져.
아.
어? 그럼 이렇게 틀어지면 내 다리가 이렇게 틀어지면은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 골반이 이렇게 틀어지겠지. 응? 반듯하게 앞으로 밀어주는 거야.
네.
그대로 다시 한 번만. 준비. 11자를 만들고
네.
어깨 힘 빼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자, 잘했는데 볼이 내가 스윙을 할 때 자꾸 이런 식으로 힘이 들어가니까 볼 방향도 일관성이 없어지는 거야.
네.
자, 힘을 좀만 더 빼보고 다시 한 번만 해보자.
아. 이걸로 해볼게요.
볼 방향 신경 쓰고 다리 모양 신경 쓰고 다시 준비 시작.
네.
하나, 둘, 셋, 넷. 이번엔 치려고 하는 의지가 더 강했네.
좀 너무 빨랐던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그 후드가 조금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니, 저의 뭔가 핑계인가요?
어?
핑계일까요?
아, 몸이 조금 더 불편해진 것 같은 느낌?
아닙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내 몸이 계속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떨어져 있어갖고 내가 출발 1, 2 하면서 내가 몸이 같이 떨어져야 되겠지. 응? 오른다리에다가 힘을 충분히 하게 모든 중심을 오른다리에다가 다 실어주고.
네.
응? 그리고 출발을 하는 거야. 자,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laughs> 네.
근데 항상 하는 얘긴데 뭐지?
연습을 해라.
어?
아니에요? 아, 리듬감과 밸런스.
모든 운동은, 모든 스포츠는 안 하면 까먹어.
네.
내 몸이 기억을 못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몸이 기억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현상이 생겨야 되느냐? 항상 내 몸을 그 리듬과 그 밸런스를 익숙하게 만들어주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야. 그 익숙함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평상시 생활 습관도 그 익숙함에 맞춰야 되고, 그리고 연습도 많이 해야 되고, 항상 그거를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
네. 네. 네.
어? 오늘 다들 잘했고, 그리고 더 잘할 수 있는데 못하고 있는 거야.
맞아요.
꼭. 그러니까 더 잘할 수 있게 항상 준비를 잘 해야 되겠지?
네.
자, 오늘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위로 아래로.
파이팅 하자고?
위로죠.
알았어. 자, 가연이가 외친다.
팀 퍼펙트. 네. 팀 퍼펙트!
파이팅!
고생하셨습니다.
후드는 좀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왜 굳이.
아니, 뭔가.
후드는 내가 봤을 때도 좀 아닌 것 같아.
언뜻 괜찮네 내 눈에 좀 들어오네. 눈에 띄네 살짝 조금 관심이 가네. 똑딱똑딱 시간만 자꾸 자꾸 흘러가 흘깃흘깃 시선만 자꾸 자꾸 널 향해 빠끔빠끔 미소만 웃음 그만 흘리고 이제 여기 봐. Hey hey 거기 거기 미스터 여길 좀 봐봐.
It's disco time, baby. It's a clear night. How y'all feeling tonight? All right, let's get it on with some new wave trance. If you're ready to groove, let me hear you say yeah. Yeah. 1, 2, 3, go!
이제 원래 평상시에는 제가 이제 볼링을 칠 때 볼링복을 입고 연습을 해가지고 그 뭔가 몸에 아무것도 안 걸친 듯한 그런 뭔가 느낌이 있었는데 오늘 뭐 이렇게 블라우스에 이렇게 치마를 입으니까 너무 거슬리는 거예요. 그래서 후드티를 입어봤는데 저는 조금 그래도 좀 더 잘 되고 있다 생각을 했는데 실력적인 면에서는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리듬감과 밸런스에 대한 생각을 없이 연습을 했던 제 모습이 바로 30분 전이었는데도 보이는 거예요. 코치님 얘기를 들으니까 아, 내가 이래서 안 되는구나. 내가 이러니까 안 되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또 항상 말씀해 주시는 건데 왜 나는 계속 까먹나? 난 왜 이렇게 급한가? 성격이 급한 게
조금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못 믿는 것 같아요. 즉, 그게 무슨 뜻이냐?
자꾸 나는 힘이 없어. 나는 작아. 그리고 내가 세게 칠 수 있을까? 라는 자기 스스로의 의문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자꾸 볼링을, 볼을 들기 시작을 하면서부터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자꾸 세게 치려고만 하거든요. 그러다가 보니까 볼 스피드도 더 약해지고 어깨 힘으로만 치려고 그러다가 보니까 스피드도 약해지고 파워도 더 약해지는데, 오늘 리듬을 조금 어느 정도 이렇게 잡아드렸는데 그 리듬감을 충분히 더 익히신다고 하면 라인을 더 배우시고 나중에는 훨씬 더 좋은 모션을 가지고 볼링을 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알랑가 몰라 왜 화끈해야 하는 건지, 알랑가 몰라 왜 발끈해야 하는 건지, 알랑가 몰라 아리까리하면 까리해, 알랑가 몰라 We like we like party 해. 있잖아 말이야, 이 사람으로 말씀드리자면 말이야, 용기 패기 똘끼 멋쟁이 말이야, 너가 듣고픈 말 하고픈 게 난데 말이야. Damn girl, you so freaking sexy. I'm a motherfucker gentleman. I'm a motherfucker gentleman.
그럼 시윤이가 간식 쏘는 걸로.
Motherfucker gentleman.
오케이. 그러면
알랑가 몰라 왜 미끈해야 하는 건지, 알랑가 몰라 왜 새끈해야 하는 건지, 알랑가 몰라 빨리 빨리 와서 난리네. 알랑가 몰라 난리 난리 나서 빨리 해. 있잖아 말이야, 너의 머리 허리 다리 종아리 말이야, Good feeling feeling good 부드럽게 말이야, 아주 그냥 헉소리 나게 악소리 나게 말이야.